아, 지후 안녕? 우! 지후 얼굴이 안 보여. 아, 우리 지후는 고개를 빳빳하게 잘 들고 있어요. 엄마 다리로 지후를 잡고 있거든요. <laughs> 아이고, 이분이, 이분이, 이분이. 오이구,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지후 잘 버티고 있어요. 아. 아빠 보여줄까? 아빠는 언제 와? 지후야, 숨지 마. 아, 지후 보여? 지후야, 지후 얼굴 보여, 안 보여? 여기, 여기, 여기. 아이고, 지후 사라졌다. <laughs> 지후 여기 보여, 안 보여? 지후야. 아. 지후야, 여기 보여, 안 보여? <laughs> 지후 표정 봐. 지후야, 아빠 언제 온대? 아빠 어제 새벽 2시에 나가가지고 지금 오후 6시 16분인데 아직도 안 왔어. 대박! 새벽 2시에 나갔는데 지금까지 안 와요? 야, 지후도 아빠 보고 싶지? 아빠 빨리 오세요. 해, 얼른. 아빠 빨리 오세요. 아빠, 아빠 빨리 오세요. 보고 싶어요. 아빠 빨리 오세요. 보고 싶어요. <laughs> 빨리 보고 싶다고 해야지, 지후야. 아빠 빨리 오세요. 보고 싶어요. 마.